첫 소식입니다. 글을 쓸 때 행복한 중학교 학생들이 특별 기부를 했습니다. 학생들은 육 개월간 소설을 쓰고 책을 만들어 얻은 수익금을 어려운 이웃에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박선미 국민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중학교의 글쓰기 동아리 학생 아홉 명이 직접 글을 써 만든 단편 소설집입니다. 제목이 액시던트인 단편집은 학교, 친구 사이의 갈등, 내면의 나, 가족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책의 제목, 내용, 삽화까지 모든 과정을 직접 만들었습니다.
수학여행을 갔다가 음, 사고를 당해가지고 무인도에 홀로 떨어져 살게 돼요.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게 돼요.
교육부의 글쓰기 동아리 공모에 선정된 이들 학생들은 육 개월간 노력 끝에 아홉 명의 단편 소설이 담긴 책 백이십 권을 출간했습니다. 한 권 오천 원에서 만 원에 판매된 수익금 전액을 어려운 이웃과 나누기 위해 기부를 했습니다.
친구들이 책을 쓴 것만으로도 굉장히 놀라운 사실인데 기부를 했다는 사실이 굉장히 놀랍고 자랑스럽습니다.
화제의 주인공인 봉원중학교 인문글쓰기 동아리 학생들입니다. 이들은 매주 화요일 수업이 끝난 뒤 모여 두 시간씩 토론을 합니다. 각자 개성 넘치는 자신만의 이야기를 쓴 뒤 서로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글을 다듬어 갑니다.
아빠와 딸의 관계를 이제 글로 이제 써나가면서 저는 가족에 대한 좀 새로운 좀 그런 생각을 갖게끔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청소년기의 책은 아이들의 생각을 키우고 아이들을 성장시키는 힘인데 그걸 넘어서 책을 쓴다는 의미는 독서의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일입니다. 더 많은 아이들이 이런 책 쓰기의 즐거움을, 더 나아가서 독서의 즐거움을 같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는 의미로 동아리 이름도 우리는 시작되었다로 지은 이들 학생들은 단편집 출간에 이어 글을 쓰고 토론을 통해 또 다른 작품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자신들만의 이야기로 꿈을 키우고 나눔도 실천하는 청소년들의 열정과 따뜻한 마음이 사회를 훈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박선미입니다.